안녕하세요. 저는 위덕대학교 사회복지학과에서 일하고 있는 교수 장덕희입니다. 아, 여러분 만나 뵙게 되어서 정말 가-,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강의할 주제는 사람 만들기이며 부제는 행복한 가정은 만들어진다입니다. 오늘 강의에서 행복한 가정, 사람 만드는 비법을 여러분에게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저의 어린 시절의 꿈은 부모를 조사하는 탐정이 되고 싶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집에는 제가 모르거나, 어, 제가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여러 일들이 너무 많았기 때문입니다. 풀어야 하는 수수께끼가 너무 많았고, 그래서 나는 앞으로 커서 부모를 조사하는 탐정이 되고 싶었습니다. 여러분들은 가정에서 일어나는 일을 모두 다 알고 계십니까? 어, 대부분의 사람들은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일의 십분의 일, 그것도 보고 들을 수 있는 일 중에 십분의 일 정도만 인식하고 있고, 이것 또한 인식하는 사람마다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불행하게도 때때로 여러분들은 나의 입장에서 내가 알고 있는 그것이 전부라고 생각하는 경우도 많았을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뭔가가 더 있을 것 같다고 의심도 해보지만 알아보려는 시도를 하기도 하나 시도를 해도 알아낼 수 없어서 중도에 포기하거나 때때로는 아예 시도조차도 하지 않았을 수 있습니다. 모르고 지낸다는 것이 항상 좋을까요? 좋을 수도 있지만 나와 가족을 위험한 길로 몰아넣을 수도 있습니다. 어, 여러분은 여러분의 알고 있는 것이 가족 생활에서 빙산의 일각일 수 있습니다. 뱃사람이, 뱃사람의 운명이 물속에 잠긴 빙산을 얼마나 알고 있느냐에 달려 있는 것과 같이 한 가정의 운명은 가족들이 매일 겪는 사건 아래 감추어진 감정과 욕구의 양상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건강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어, 여러 학자들과 여러분의 생각을 모두 합친다면 아마 이러한 답을 도출해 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신체적으로는 건강하고 정신적으로 건강한 사람이 아마 행복한 사람일 겁니다. 구체적으로 건강한 감정이 있고요. 사랑할 줄 알고 케어하고, 어, 믿을 수 있고 또 창조적이고 생산적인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온전히 두 발로 어, 세상을 당당히 어, 굳건히 설 수 있고 깊이 타인과 사랑을 나눌 수 있고 정정당당히 효과적으로 어, 문제에 대해서 싸울 수 있으며 온유함과 강직함을 함께 가져서 어느 쪽에도 치우치지 않으며 그 차이도 알아서 자기 목표를 달성하는 데 효과적으로 힘을 쓸 수 있는 그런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가정은 이런 사람을 만드는 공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가정의 공장장은 누구일까요? 바로 가정의 공장장은 부모입니다. 어, 건강한 가정과 그렇지 않은 문제 가정에서 발견한 어, 여러 요인들이 있지만 제가 보기에는 이 네 가지 요인이 대표적인 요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첫 번째는 자기에 대한 감정, 생각들인 바로 자기 가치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서로 간의 의미를 나타내려고 하는 소통 방법인 의사소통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가족들이 느끼고 행동하는 데 사용되는 가족 규칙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은 가정 밖의 외부와 연결하는 방법입니다. 이 네 가지에서 건강한 가정과 그렇지 않은 가정에서 큰 차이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모든 가족에서 가족 구성원들 각자는 자신에 대한 감정을 가지고 있는데 이것이 부정적인가 긍정적인가에 따라서 어느 쪽, 어느 쪽이냐에 따라서 긍정적이면 자기 가치가 높고 또 부정적이면 자기 가치가 낮게 됩니다. 어, 두 번째, 각자는 의사소통을 합니다. 문제는 어떻게 의사소통을 하고 그 의사소통 결과로 무슨 일이 일어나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가족 규칙이 있습니다. 문제는 어떤 종류의 규칙이며 그 규칙들이 가족 구성원들에게 얼마나 긍정적으로 작용하느냐, 그렇지 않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족 구성원들 각자는 사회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문제는 어떻게 연결되어 있느냐며 그 결과들은 어떠하냐는 것입니다. 어, 이런 일들은 성인 남녀가 부부가 되어서 가족을 만드는 가족 형성기에서 자녀를 낳고 돌보는 가족 성장기, 확대기를 거쳐서 부부만 남게 되는 축소기 등 가족 주기 전 영역에서도 나타나고 양부모 가족뿐만 아니라 한부모 가정, 입양 가족, 혼합 가족, 시설 가족 등 가족 유형과 상관없이 어떤 가정에서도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가정에서는 나름대로 특별한 삶의 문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족 구성원들 간에는 축적된 경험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질문에 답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당신은 지금 현재 당신 가정 안에서 살고 있는 것에 대해서 행복하다고 느끼십니까?
자, 두 번째 질문입니다. 당신은 당신이 좋아하고 신뢰하며 당신을 좋아하는 사람들과 함께 살고 있다고 느끼십니까? 자, 그리고 세 번째 마지막 질문입니다. 당신은 당신 가족의 일원이라는 것이 재미있고 즐거운 일이십니까? 자, 이 세 가지 질문에 대한 답은 무엇입니까? 어, 세 문제 모두 다에 그렇다라고 답을 하시면 당신은 건강한 가정에 살고 계십니다. 이 세 문제 중에 어, 세 문제 다 아니다 또는 어, 세 개 중에 한두 개에 늘 그렇지 않다라고 답을 하시면 다소간에 문제가 있는 가정에서 살고 있는 것입니다. 아마 당신 가정은 그렇다와 그렇지 않다의 어느 선상에 놓여져 있을 것입니다. 당신 가정은 어디에 속하는지 곰곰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문제 가정의 가족 분위기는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가족과 함께 있으면 불편하고 때로는 얼어붙는 것 같고 차갑고 지나치게 공손하며 모든 사람들이 눈에 보이게 권태에 빠져 있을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일이 너무 빨리 돌아가 균형을 상실할 수도 있고 가족 분위기가 폭풍전야 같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가족 공기가 비밀에 가득 차 있을 수도 있습니다. 고통스러운 분위기는 내 몸의 반응으로 연결되어집니다. 속이 아프고요, 위장이 메스껍고요, 등과 어깨가 쑤시고요, 머리가 지끈거립니다. 문제 가정에서는 가족의 문제가 가족 구성원의 신체 질병으로 나타나 어, 문제 가정은 신체 질병의 포로가 되어버립니다. 어, 문제 가정에서 가족 성원들의 고통은 몸과 얼굴을 통해서 쉽게 알 수 있습니다. 몸은 경직되어 있고 얼굴은 화가 나 있고 슬퍼 보이고 어, 때때로는 가면을 쓰고 있는 것처럼 무표정해 보입니다. 눈은 아래로 내려다보고 있고 사람들의 시선을 맞추지 못하고 지나쳐 버립니다. 귀로는 분명히 듣고 있지만 잘 듣고 있지 않습니다. 목소리는 거칠고 귀에 거슬리거나 잘 들리지 않습니다. 가족 성원들은 서로 간에는 어, 서로서로 느끼는 기쁨도 없고 참으려고 애쓰며 의무적으로 지냅니다. 때때로 누군가 분위기를 부드럽게 하려고 어, 유머를 시도하지만 시도하는 것을 보지도 않고 그의 말을 무겁게 무시해버리고 맙니다. 어, 심지어 이 유머는 빈정거림의 대상이 되기도 하고 간혹은 잔혹하게 짓밟히기도 합니다. 어른들은 아이들에게 무엇을 하고 무엇을 하지 말라는 어, 요구를 하기에 바빠서 아이들은 자신이 누군지 탐색할 시간이 없으며 인간으로서 자신을 즐기지 못합니다.
아이들은 인간으로서 그의 부모와 함께 즐겁게 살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가족들이 서로 간에 기쁨이 될 수 있다는 것이 문제 가정 가족들에게는 매우 이상한 일로 여겨집니다. 서로를 피하고 가능한 한 바깥 활동에 열중하여 가족들과는 실제 접촉이 거의 없습니다. 대체로 우리는 다른 곳에서 실패하더라도 가정에서만은 사랑과 이해와 지지를 얻을 수 있는 곳이라고 여겨왔습니다. 바깥 세상을 좀 더 효과적으로 대처하기 위해서는 원기를 회복하고 재충전하는 그런 곳이 바로 가정입니다. 그러나 문제 가정에서는 이것은 하나의 신화에 그칩니다. 건강한 가족의 성원들은 나의 얘기를 상대가 들어줬을 것이고 나도 남들의 이야기를 경청하는 것에 흥미가 있고 그렇게 행동합니다. 남으로부터 배려도 받아보았고 나도 상대방을 배려할 줄 압니다. 고통과 불만을 나눌 뿐만 아니라 애정도 솔직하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모험에는 약간의 실수가 따르기 마련이고 나의 실수는 곧 내 성장의 신호라는 것을 우리 가족들이 알기 때문에 모험을 하는 것에 대해 두렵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신에 대해 당당하고 타인도 인정해 줄 줄 알며 사랑해 주는데 의심 없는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가정의 아이는 몸이 건강하고 몸짓이 우아하고 얼굴 표정은 편안합니다. 서로를 바라보는, 어, 서로를 바라보고 말은 크고 분명한 목소리로 전달됩니다. 서로의 관계는 자연스러운 흐름과 조화가 있습니다. 갓난 아이일지라도 숨김이 없고 친근해 보이고 다른 가족들도 그들을 인간 그 자체로 대우합니다. 만약에 여러분의 집안이 고요하다면 공포나 경계의 대상이 아니라 평화가 깃든 것으로 해석이 됩니다. 소리가 날 때는 공격의 소리가 아니라 활동의 소리로 들립니다. 나의 의견이 받아질 기회가 있다는 것을 압니다. 지금 당장 그렇지 않더라도 사랑받지 못하기 때문이 아니라 시간이 없기 때문으로 이해하거나 좀 더 지연될 수 있고 지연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서로 간에는 나이와 상관없이 신체적인 접촉을 하고 애정을 나타내는 것을 좋아합니다. 사랑과 관심의 증거로 음식을 만들거나 쓰레기를 버려주거나 월급 봉투를 가져다 줍니다. 건강한 가정은 서로에게 자신의 감정을 자유롭게 나타냅니다. 기쁨과 성취뿐만이 아니라 실망, 공포, 분노, 상처, 비판, 분노 등 어떤 것도 이야기되어질 수 있습니다.
어, 여러분 지금 실험을 하나 해볼까 하는데요. 어, 아이가 여러분이 아끼는 비싼 접시를 깨뜨렸다고 가정해 봅시다. 여러분은 어떠한 반응을 하실 건가요? 자, 두 가지 반응을 유추해 볼 수 있겠습니다. 아, 그래 지우야, 내가 접시를 깨뜨렸구나. 다친 데는 없니? 놀랐겠네. 엄마가 빗자루를 가져올 테니 넌 쓰레기통을 가지고 오렴. 부서진 조각을 조심해서 같이 치우자꾸나. 이렇게 해서 아이와 함께 정리를 하는 일도 할 수 있겠죠. 이때 여러분이 아이가 접시를 들고 있을 때 한 손으로 들고 있다가 놓치는 것을 보았다면 아이한테 어, 큰 접시를 들 때에는 두 손으로 들면 떨어지지 않을 것 같아 라고 말을 해준다면 아이는 이 접시 깨트리는 상황에서 접시를 조심해서 들 수 있는 또 다른 학습의 기회로 활용할 수 있게 됩니다. 어, 반대로 문제 가정에서는 이런 상황에서 비난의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우리 집 같을 것 같은데요. 조심하라고 했지? 그거 얼마나 엄-, 엄마가 아끼는데 그거 살려면 비행기 타고 갔다 와야 된단 말이야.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도대체 너는 하는 일마다 왜 그래? 라고 한다면 아이는 학습의 경험이 아니라 이 상황을 모면하는 데 바빠 울며 이 자리를 뛰쳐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이 경우 아이는 실패에서 무엇을 배울까 생각해 봅시다. 패배를 경험하게 됩니다. 나는 되는 게 없다라고. 아이는 이렇게 학습하게 됩니다. 자녀를 키운다는 것은 이 세상에서 제가 볼 때 가장 어려운 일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것은 마치 다른 두 기업체를 하나로 합병하여서 그들 각각의 원료를 한꺼번에 넣고 하나의 단독 상품을 만들어내는 것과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작업은 두 성인이 한 어린이를 젖먹이 때부터 성인이 되도록 키울 때 그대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양육적인 건강한 부모는 부모에게서 볼 수 있는 가장 뚜렷한 특징 중에 하나는 아이가 변화되고 이 변화를 불가, 이 변화를 받아들이는 것이 불가피하다는 것을 아는 점입니다. 어린이는 한 단계에서 다음 단계로 빨리 변화되고 교육적인 성인들은 이런 변화를 빨리 받아들입니다. 개인뿐만 아니라 이 세상도 변합니다. 가족들은 변화를 불가피한 부분으로 받아들이고 이런 변화에 가족들이 보다 더 긍정적으로 적응할 수 있도록 하는 데에 창조적인 노력을 다합니다. 문제아는 문제 가정에서 만들어진다고 봅니다. 그로 인해서 범죄, 질환이나 약물 남용이나 어, 의존 같은 여러 문제들이 생기고 또 이 아이들이 커서 청소년이 되면 문제 청소년이나 비행 청소년이 되고 성인이 되면 또 문제, 여러 사회 문제를 일으키는 상태로 어, 이 아이의 문제가 바깥으로 연결됩니다. 실패의 대가가 크다면 성공의 보상도 매우 클 수밖에 없습니다.
이 세상의 권력이나 영향력이 있는 사람도 처음부터 성인이 아니라 처음부터는 갓난 아기였습니다. 그 사람의 권력이나 영향력에서 어, 어떻게 그 권력을 행사하는가는 그가 자라면서 가정에서 무엇을 배웠느냐에 많이 좌우됩니다. 어, 문제 가정이 건강한 가정이 될 수 있도록 도와준다면 그들의 변화는 가족에서뿐만 아니라 국가, 사회 전 영역으로 어, 확대될 것입니다. 제가 볼 때 문제 가정은 변화되고 달라질 수 있습니다. 가정에서 문제를 만드는 대부분의 일들은 생후에 학습된 것입니다. 그것들이 학습된 것이기 때문에 새로운 것들이 학, 새로운 것들을 학습하게 되면 변화되고 달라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어떻게 하는가에 달려져 있습니다. 자, 변화의 첫걸음은 첫 번째, 당신은 당신의 가정이 문제 가정일 수 있다는 사실을 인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 가정이, 가정의 상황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것, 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 달라질 수 있음에 희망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 변화를 위한 어떤 행동을 시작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은 항상 최선을 다해왔습니다. 어느 누구도 가족 성원을 비난할 수는 없습니다. 당신 가정의 고통의 원인들은 당신들 모두의 눈에 보이지 않았을 가능성이 더 많다는 것에 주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어, 그것들은 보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못 볼 수도 있고 보고 싶어도 어디에서 찾아야 할지 모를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이러한 사물을 보는 것을 가로막는 정신적 안경을 쓰고 여러분은 가족의 삶을 살아가도록 길들여졌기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제가 아는 동료 중에요, 핑크 대왕이라는 동료가, 아, 동화가 있습니다. 핑크 나라에 핑크 대왕이 살고 있었는데 이 핑크 대왕은 핑크 색깔을 너무 좋아해서 온 나라를 핑크색으로 물들었습니다. 궁궐도 그렇고 의상도 그렇고 가구도 그렇고 심지어 자기가 먹는 음식의 색깔도 모두 핑크로 만들었어요. 어, 근데 단 하나, 어, 핑크색이 안 되는 게 딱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하늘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늘은 어떤 색인가요? 네, 하늘은 바로 파란색이죠. 그래서 핑크 대왕이 신하한테 호통을 칩니다. 이 하늘을 빨리 핑크색으로 바꿔라. 이 핑크색으로 물들이지 않으면 내가 너네들을 숙청할 것이다. 이렇게 명령을 내립니다. 그래서 신하들이 혼비백산을 해서 어, 온 하늘을 핑크색으로 가릴 수 있는 묘안을 만들고자 노력을 합니다. 그런데 아무런 답을 낼 수가 없었는데요. 어느 날 신하가 무릎을 탁 치면서 대안이 있다라고 어, 답을 내옵니다. 그건 바로 핑크 선글라스를 대왕에게 선물하는 겁니다. 임금님, 드디어 답을 찾았습니다. 그래서 임금님이 뭐냐라고 물으니까 어, 임금님한테 내민 선글라스를 한번 껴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핑크 대왕이 핑크 선글라스를 꼈더니만 하늘이 분홍빛으로 바뀐 경험을 했습니다. 그제서야 핑크 대왕은 만족하면서 온 세상이 핑크빛으로 바꿨다면서 자기가 그 신하에게 큰 상을 내렸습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여러분은 어떤 것을 생각하셨나요? 이 신하가 착용한 선글라스가 바로 여러분이 쓰고 있는 어, 정신적 안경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결국 정신적 안경을 벗어버리기 시작한다면 가정 안에서의 기쁨이나 고통을 있는 그대로 여러분이 직접 경험하게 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이 바로 저는 자기 가치를 찾아가는 어, 첫걸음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럼 자존감이란 무엇일까요? 높은 자존감은 무엇인지 한번 제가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오늘 저처럼 멋진 새 옷을 입었을 때 주변의 사람들한테 몇 번을 칭찬을 들었는가요? 그리고 당신이 어, 조직에서 승진됐다는 말을 방금 전에 들었다면 여러분 그때 기분은 어떠하였습니까? 그리고 자녀들이 어려운 문제를 어, 잘 해결해내서 어, 결과적으로 결과가 아주 긍정적으로 어, 잘 정리되었을 때 여러분 기분은 어떠하셨어요? 또 학교에서 발표 시간에 적절한 답변으로 교수님의 칭찬을 들었을 때 친구들의 부러움의 반응을 아마 받았을 것입니다. 그때를 기억해 보세요. 그때 어떤 느낌이셨나요? 이것이 바로 여러분이 생각하는 높은 자존감을 가졌을 때 여러분의 느낌, 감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반면에 낮은 자존감이란 어떤 때일까요? 어, 제가 볼 때는 창피스러운 실수나 무거운 과오를 범했을 때 그때 여러분이, 여러분이 경험한 기분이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부모나 상관이나 배우자에게 화를 내거나 어, 야단을 받았을 때 그때 어떤 느낌이셨나요? 그리고 자녀가 어떤 문제를 가졌을 때 해결 방법을 몰라서 어쩔 줄 몰랐던 때 그때 느꼈던 여러분의 감정은 어떠했습니까? 그때 아마 기분이 저조했을 건데 기분이 낮은 것과 낮은 자존감과는 본질적으로 다릅니다. 낮은 자존감은 그 순간 당신이 원치 않은 감정을 경험하고 있으면서 마치 그런 감정이 존재하지 않은 것처럼 행동하려고 애쓰는 것을 의미합니다. 낮은 자존감의 감정을 표현하기 위해서는 여러분 신뢰가 필요합니다.
낮은 자존심은 당신 자신들과 다른 사람들에게 하는 거짓말의 형태입니다. 오늘 당신은 자존감, 당신의 자존감 상태는 어떠한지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아, 여러분, 이 세상에 갓 태어난 아기는 과거에 자신을 다뤄본 경험이 없고 자신의 가치를 판단할 저울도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주변 사람들의 경험과 한 인간으로서의 그의 가치에 관해 받게 되는 메시지에 의거해서 자신의 가치를 결정하게 됩니다. 가치 감정을 전해주는 유전인자는 따로 없습니다. 결과적으로 배워서 얻어지는 것입니다. 바로 이 배움의 학습의 장이 어딜까요? 첫 번째 학습의 장은 가정입니다. 부모들이 창조한 당신은 당신 가정 안에서 높은 자존심 혹은 낮은 자존심을 느끼는 것을 배웠습니다. 아동기에 가족에 의해서 형성된 자존감은 학령기, 청년기, 성인까지 지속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높은 자존감을 가진 아동은 실수를 해도 헤쳐나갈 수 있는 힘이 있고, 낮은 자존감을 가진 아동은 성공을 해도 끊임없는 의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건강한 가정은 자기 가치의 감정들이, 감정들에 있어서 개인차가 인정되고 실수가 용납이 되고 의사소통이 자유롭고 규칙은 융통성이 있습니다. 이런 가정에서 자란 어린이들은 대부분 좋은 감정을 가지고 있고, 문제 가정의 자녀들은 흔히 말하는 값어치 없음을 느끼고 있습니다. 어, 삐뚤어진 의사소통을 하고 융통성 없는 규칙을 가지고 있고 가치 않음에 대한 비판도 받고 실수에 대한 처벌은, 어, 실수에 대한 처벌의 경험 속에서 지속적으로 자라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행히 우리는 변화할 수 있는 희망을 늘 가지고 있습니다. 평생 성장할 수 있고 다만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학습하는데 속도가 조금씩 더뎌져 시간이 조금 더 걸릴 뿐입니다. 변화가 가능한 것을 알고 변화를 원하는 이 두 가지가 변화의 커다란 첫걸음입니다. 배움의 속도는 더딜지라도 우리 모두는 교육될 수 있는 존재입니다. 결론적으로 여러분, 당신의 가치는 가정에서 만들어지고 그 가정은 한 인간을 만드는 공장이고 가정의 공장장은 부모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건강한 가정에서 건강한 사람이 만들어진다는 말씀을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었고, 건강한 인간은 자기 가치, 자존감이 높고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어, 가족뿐만 아니라 타인과 건강한 의사소통을 하고 협력을 할 줄 알고 사회 체계에 개방적으로 적극적으로 참여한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기 가치가 높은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선물로 자존감 선언문을 읽으며 강의를 마치고자 합니다.
나는 나다. 온 세상 천지에 나와 똑같은 사람은 존재하지 않는다. 어느 부분이 나와 비슷한 사람은 있겠으나 나와 완전히 똑같은 사람은 없다. 그러므로 나로부터 나오는 모든 것은 나 혼자 하기로 선택한 것이므로 진정 나의 것이다. 나는 나에 관한 모든 것을 소유한다. 내 몸과 몸이 하는 모든 것, 내 정신과 그 속에 담겨진 모든 생각과 사상들, 내 눈과 그 눈들이 보는 모든 형상들, 노여움이나 기쁨, 좌절, 사랑, 실망, 흥분, 그 어떤 것이나 내가 느끼는 감정들, 내 입과 거기서 나오는 공손하거나 달콤하거나 거칠거나 옳거나 그런 모든 말들, 그리고 나 자신이나 다른 사람에 대한 나의 모든 행위들. 나는 나의 환상과 꿈과 희망과 공포심을 소유한다. 나는 나의 업적과 성공, 실패와 잘못을 소유한다. 나는 나 자신의 모든 것을 소유하기 때문에 나 자신과 친밀하게 사귈 수 있다. 그렇게 하여 나는 나를 사랑할 수 있고 나의 모든 면과 친해질 수 있다. 그렇게 해야만 다음으로 나는 나에게 이익이 될 수 있는 일을 찾아 실현할 수 있다. 내 자신에는 나를 궁금하게 하는 면이 있고 또 있는지도 몰랐던 면이 있다는 것을 안다. 그러나 내가 나 자신을 친절하고 사랑스럽게 대하는 한 나는 용감스럽고 희망차게 나를 궁금해하는 문제들을 찾아 해결책을 찾아내고 나 자신에 대해서도 좀 더 알아낼 수 있을 것이다. 내가 어떻게 보이고 들리든 무엇을 말하고 행동하든 또 주어진 순간 무엇을 생각하고 느끼든 그 모든 것은 나다. 이것은 확실하며 내가 순간 어디 있느냐를 상징한다. 나중에 나의 모습과 목소리와 말과 행동과 생각과 감정을 살펴보고 어떤 부분은 알맞지 않다. 나는 그 알맞지 않은 부분을 버리고 알맞은 것만 간직하며 버린 부분 대신 새로운 무언가를 만들어낼 수 있다. 나는 보고 듣고 느끼고 생각하고 말하며 행동할 수 있다. 나는 생존하고 남과 가깝게 지내고 생산적인 사람이 될 수 있고 내 주변의 세상 사람들과 일들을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나는 나의 주인이며 나는 나를 조절할 수 있다. 나는 나이며 나는 괜찮다. 여러분 감사합니다.